앞에서 도체, 반도체 배웠죠. 예, 이제 지금 이제 반도체 하는데 지금 앞에서 배운 우리가 규소로만 되어 있는 것 지금 옥텟 규칙 만족하게 딱 되어 있죠. 이렇게 규소로만 되어 있는 이 아들은 우리가 뭐라고 하느냐, 순수 반도체다 이렇게 부릅니다. 불순물이 없어요. 물이 없고 규소하고 저마늄 14족이 14족 요거 주기율표 14족 예, 이로 돼 있는 애들을 우리가 순수 반도체라고 부릅니다. 근데 또 고유 반도체, 이 바로 용어가 이랬다 저랬다 막 저 마음대로. 자, 낮은 온도에서 고유 반도체는 자유전자나 양공의 수가 적다. 아, 네, 이게 한마디 하고. 와, 열받네. 제가 한 20년 동안 강의를 하는데 용어를 몇 번 바꾼지 알 수가 없어요. 왜냐면은 이 바꾸는데 돈을 주는가 봐. 이 미친 것들이. 책 다 바꿔야 되고 또 이러니까. 책 다 사지 사고 이러니까. 이 말이 안 돼. 이 진짜 이런 말 했다 저런 말 했다가 이 번역본이라서 저거 마음대로 결정하는 거야. 왜? 한글을 우리나라밖에 안 쓰거든. 공용어가 아니니까. 저거가 만드는 말을 우리가 다 써야 되는 거야. 예를 들어서 이 아가 영어 용어 만약에 전자 electron을 저거 마음대로 바꿀 수가 없는 거지. 전 세계 공용어니까. 근데 이 아는 저거 마음대로 바꿀 수 있거든. 그래서 계속 바꾸는 거야 이게. 미친놈들. 응. 하여튼 열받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말에 책에 있는 글자 따라가야 되겠죠. 낮은 온도에서 고유 반도체는 자유전자나 양공의 수가 적다. 그렇죠. 낮은 온도에서는 이 옥텟 규칙 만족하고 잘, 그러니까 이제 T 틈이 어느 정도 있으니까 잘 안 흐릅니다. 근데 이제 고유 반도체에 약간의 불순물을 넣으면 전류가 잘 흐르게 할 수 있다. 이거를 우리가 도핑한다 이렇게 부르거든요. 도핑한다. 오케이. 됐나요? 이게 어떤 느낌인지 밑에 그림을 보면은 자, 요렇게 돼 있는데 우리가 요 그림을 딱 보면은 알아야 돼요. 뭘 봐야 되느냐. 지금 전부 다 규소인데 이게 그림이 잘 안 보이지만 여기 뭐 있습니까? 붕소 있죠. 여기 몇 족입니까? 13족입니다. 13족. 우리가 붕소, 탄소, 질소 순으로 여기 13족, 14족, 15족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죠? 그 14족은 전자가 이렇게 4개가 있고 13족은 이렇게 최외곽에 3개밖에 없고 이 아들은 5개 있고 이렇게 배웠단 말입니다. 됐나요? 그러니까 얘는 공유결합 4번 다 하기에는 하나가 부족한 전자가, 얘는 하나가 남는. 붕소 밑에 누구 있습니까? 알루미늄, 그 다음에 갈륨, 인듐 요런 거 있죠. 요거 외워줘야 됩니다. 탄소 밑에 규소, 저마늄 이렇게 있죠. 이 아들은 어차피 순수 반도체니까. 얘는 질소 밑에 인, 그 다음에 비소, 그 다음에 안티모니가 있거든요. 요런 거 외워줘야 됩니다. 됐나요? 오케이. 그래서 이 아들을 넣으면 어떻게 된다? 예. 공유결합을 다 하고 하나가 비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이 공유결합 못 했잖아요. 요가 이름이 뭐라고? 양공이다. 이걸 이제는 어떻게 표시할 거냐? 플러스 구멍이니까 이렇게 입자 취급할 겁니다. 근데 이 아들을 그러니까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규소가 거의 대부분이고 이 사이에 붕소를 약간, 질소를 약간 이렇게 넣는 거예요. 반반 섞고 이런 거 아니에요. 전부 다 규소인데, 오케이? 규소인데 이 아만 몇 개만 붕소 이런 거죠. 그래서 이 아들도 대부분 규소인데 여기 1을 넣었죠. 1을 넣었더니 무슨 전자가 하나 남았습니까? 여기 전자가 하나 남아있죠. 결합 못하는. 이 아들이 무슨 전자다? 자유전자다. 됐습니까? 오케이. 그럼 이렇게 생긴 거를 모식적으로 나타내면 어떻게 적느냐? 그래서 여기 플러스가 있고 이 안은 자유전자가 있으니까 이 아들은 positive P 소문자입니다. 이거. 요 안은 N negative의 약자입니다. 포지티브, 네거티브 이렇게 적는 거예요. 아, 옆에 적혀 있네. 오케이. 그래서 이 아들을 왜 뭘 불순물로 뭘 넣어야 된다 이런 걸 알아야 되고, 몇 쪽을 넣어야 된다 이런 걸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이 아들을 이제 보니까, 자 보세요. 이 아들의 원래 순수 반도체 그림을 제가 옆에 그려보면 어떻게 생겼느냐. 옆에 중간에 그릴까요? 순수 반도체는 요렇게 요렇게 있고, 요게 지금 다 꽉 차 있다. 전자가 요런 느낌이잖아요. 요렇게 빨간색으로 꽉 차. 오케이. 요렇게 돼 있다. 요걸 느끼는 거죠. 이거 그림 요렇게 원자가 띠. 자, 여기서 자 보세요. 이 안은 뭐가 생겼습니까? 다 차야 되는데 한 줄에 비어 있죠. 이렇게 조금씩 조금. 여기 요게 비는 거예요. 요게 어디에 비냐면은 그림을 우리가 여기 새로 생기는 게 아니고 요게 비어 있는 겁니다. 요게. 그러니까 한마디로 다 꽉 차야 되는데 지금 요게 비어 있는 거야. 그럼 비어 있다를 어떻게 표현을 하느냐? 양공을 그리겠죠. 양공을 그림으로.
다 찼는데 조금 비어 있는 거야, 여기. 여기 구멍이 나 있는 거야, 이렇게. 전자가 이게 다 차야 되는데 이렇게 구멍이 나 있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나 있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다? 아니, 몇 개만. 몇 개만이니까 띄엄띄엄 구멍이 나 있는 거야, 이렇게. 그래서 이 밑에는 다 차 있는데 여기 띄엄띄엄 구멍이 나 있는 거예요. 요거를 여기 따로 그려준 겁니다. 왜냐면 이게 한 개가 아니잖아. 이게 덩어리가 하나가 아니야. 여러 개의 선이 있는 건데, 그러면 이 아들을 이렇게 따로 그려준 거예요. 요거를 따로 그려준 겁니다. 요렇게 생긴 거를. 요 부분을. 그래서 요 위에 이렇게 빨간색으로 이렇게 양공을 그려줍니다. 그러니까 이 아이의 소속은 누굽니까? 이 아들이었지. 이 아가 원래 한 덩어리였잖아, 소속은. 근데 이 아만 따로 그려준 거라니까. 비어있는 공간을. 됐습니까? 근데 이 아들이 생각해보니까 비어있는 공간이니까 이런 느낌 아닙니까? 전도띠 같은 느낌 아닙니까? 그죠? 맞죠? 비어있잖아, 구멍이. 맞죠? 요런 느낌. 오케이? 그 다음에 이 아들은 어떤 느낌이냐? 이 그림 다릅니다. 이 아들은 요 전도띠가 꽉 찼고 8개 꽉 차고 지금 하나가 덩그러니 있는 거잖아. 맞죠? 이 아는 덩그러니 있으니까 어디 소속이냐면은 이 아들의 소속이야. 자유전자가 이게 있는 꼴이라고. 요게 있는 꼴. 그래서 이 아를 위에, 그러니까 소속을 위아래로 나눠준 겁니다. 소속이 위에다. 그래서 위쪽에 그려주는 거야. 여기는 무슨 전자 그려주는 거라고? 자유전자. 요거 이해갑니까, 요거? 아니, 요 두 번째 껍질 꽉 찼잖아. 그럼 요거는 요게 있는 게 아니고 그 다음 껍질에 가까이 있는 거니까 이렇게 그려줘야 된다고. 됐습니까? 오케이. 그러면 생각해 보세요. 그냥 우리가 순수 반도체는 에너지를 한 요 정도 넣어줘야지 뛰어 올라가는데 양공이 생기면서 자유전자가 생기죠. 근데 이 안은 요게 바로 구멍이 있네. 그럼 요만큼만 뛰어 올라가면 됩니까? 그렇죠. 요런 느낌이죠. 요런 느낌. 이 안은 요게 있는 전자가 바로 그냥 요렇게 뛰어 올라가도 됩니까? 그렇죠. 상대적으로 에너지가 작게 드는 거야. 그러니까 전기가 잘 통하는 거라고. 됐습니까? 이렇게 양공을 만드는 걸 보고 우리가 P형 반도체, 요거를 N형 반도체다. 됐습니까? 불순물 넣어가지고. 그래서 이 아들은 그러면 전류가 어떻게 흐르느냐? 그냥 양공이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양공. 양공이 주로입니다. 전하를 운반하는 운반자이다. 남은 뭐가? 남은 뭐가? 전자가 이 안은. 주로입니다. 주로 전하를 운반하는, 예, 운반자이다. 뭐 전하 운반자라고 부르거든요. 됐습니까? 양공에 의해서 뭐 바로 위에 원자가 띠 띠 바로 위에, 그 다음에 남은 전자에 의해서 뭐 바로 아래? 전도띠 바로 아래. 이 소속을 적어준 거예요. 여기 그려준 거예요. 요런 그림 기억해 놓고, 상대적으로 이제 전기가 잘 흐른다. 그러면 이하를 이제부터 그냥 P형 반도체, 요거를 그냥 양공이 있는 반도체, N형 반도체는 자유전자가 있는 반도체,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조금 더 쉽게 우리가 이제 접근할 수 있습니다. 됐죠? 오케이. 자, 지금은 이제 다이오드인데, di가 뜻이 뭡니까? Di. 입니다. 이. 반도체 두 개를 붙여놨다는 거예요. 똑같은 거 두 개 붙여놓으면 바보고 다른 거 두 개 붙여놨겠죠. 하나는 P형 반도체. 요거 그려볼게요. P형 반도체. 뒤에 그림이 있는데 P형 반도체. 오케이. 하나는 N형 반도체를 붙여놨습니다. 요렇게 P형과 N형을 요렇게 N형이죠. 이거 N형이라고 적자. 요렇게 두 개를 붙이는 걸 보고 다이오드라 합니다. 그럼 전선이 어떻게 연결되어 있느냐? 당연히 요렇게 연결되어 있겠죠. 요렇게. 양쪽 연결한 거 보이죠? 실제 기계를 그려놨네요. 됐습니까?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다이오드 중에 조금, 요거 둘이 똑같은 모습인데 반대로 꽂아놓은 거고, 조금 특이한 게 있습니다. 요 간격을 조금 벌려놨어요. 제가. 요거 기억하시고 이불로 벌려놓은 겁니다. 자, N형에는 무슨 전자가 있다? 자유전자. 자유전자 그려볼게요. 자유전자. 여러 개 그려야 되는데 그냥 하나만 귀찮으니까. 요거는 양공 구멍입니다. 구멍. 플러스 구멍, 양공. 플러스 구멍이에요. 오케이. 요렇게 있다고 모식적으로 그려줍니다. 여기서 전지를 어떻게 그리냐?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 여기 플러스, 여기 마이너스. 오케이. 여기는 여기가 마이너스, 여기가 플러스 마이너스 똑같이 굽시다. 플러스.
긴게 플러스인 거 아시죠? 마이너스. 됐습니까? 오케이. 그 다음에 ER을 모식적으로 어떻게 그리느냐, 이렇게 그립니다. 요 P형을 요렇게 세모로 그려주고 요 N형을 이렇게 바닥 요렇게 그려줍니다. 요렇게 연결되어 있다. 요 모습. 이하는 당연히 P형이 요 짝이니까 P형이 요 짝에 N형이 요 짝, 요렇게 그려져 있는 모습. 됐습니까? 이하도 당연히 P형이니까 요렇게 N형이 요렇게 그려져 있는데, 이하는 여기 동그라미 그려가지고 이렇게 그려줍니다. 오케이? 좀 그림 다르죠? 자, 이게 대해서 한번 설명해 볼게요. 자, 이거 이해 잘해야 됩니다. 우리가 전기가 흐르는 이유가, 만약에 이게 도체라고 칩시다. 저항이라고 칠게요. 저항. 네. 저항이 있을 때 여기 분명히 뭐 어차피 금속이니까 자유전자 있겠죠. 전류가 여기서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흐르잖아요. 왜 흐르죠? 여기 요 전자는 분명히 일로 갑니다. 그래서 여기로 가. 전자는 여기로 들어갑니다. 오케이? 근데 여기서는 전자가 요렇게 나와. 그러니까 이 전기가 꾸준히 흐르려면 계속 여기에는 자유전자를 넣어주는 마이너스 극이 있어야 되고, 여기 자유전자가 많거든요. 넣어주는 놈이 있어야 되고, 이 아들이 이동해가지고 결국 플러스로 넘어갈 건데 여기서 사라지는 거야. 결국은 전자는 마이너스에서 나와서 플러스로 가는데 이걸 계속 유지해주는 놈이 건전지야. 한마디로 뭔가를 계속 유지시켜 주려면은, 이게 우리가 도로라고 생각하면은 여기서 차가 빠져나가야 되고 차가 들어와야지 계속 차가 이동할 거 아닙니까? 그죠? 차에 도로에 차 없으면 안 되고 자유전자 이동해야 되니까, 우리가 전자가 이제 차라고 생각하면, 그러니까 여기가 만약에 막혀버려. 그러면 아무리 넣고 싶어도 안 들어가잖아. 무슨 말인지 알겠죠? 됐나요? 그러니까 누군가는 계속 빠져나가고 누군가 계속 추가해줘야지 계속 흐르는 거야. 물 흐르는 것도 마찬가지잖아요. 호수에 우리가 호수 꽂아가지고 우리가 수도꼭지 안 열면 물이 통합니까? 안 통하죠. 수도꼭지에서는 계속 물을 넣어주고, 이 수도꼭지 앞을 막아놓으면 이게 물이 흐릅니까? 못 흐르죠. 누군가 물을 빠지게 해주고 이렇게 해줘야지 계속 흐르는 거잖아요. 이렇게 연속적인 흐름이 있어야 돼요. 그럼 한번 설명해 볼게요.
자, 이하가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전류가 어느 쪽으로 흐릅니까? 빨간색으로 한번 전류 표시해 볼게요. 플러스에 돌아서 마이너스 가니까 전류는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갑니다. 야는 전류가 이렇게, 당연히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이하도 이쪽으로 다 똑같은 방향으로 했죠. 전류가 이쪽으로 흐릅니다. 전류가 이쪽으로 흐르는데 그럼 전류 방향대로 양공들은 어디로 가느냐? 당연히 이쪽으로 가겠죠. 전류 방향대로 일로 갑니다. 양공들은 분명히 일로 갑니다. 자, 일로 갑니다. 이렇게 갑니다. 그죠? 구멍이 가는 거예요. 그러면 전자들은 어떻게 가죠? 전자들은 이쪽으로 옵니다. 그죠? 전자들은 이쪽으로 오지. 야들은 반대니까 이쪽으로 갑니다. 플러스 쪽으로. 그죠? 야들은 일로 가죠. 일로 이렇게 갑니다. 됐습니까? 오케이. 자, 그러면 이 부분에서 지금 양공과 자유전자가 만났어. 이 부분이 붙어 있으니까 어떻게 되느냐? 이 중간에서 소멸합니다. 둘이가 만나, 여기서. 쉽게 말해가 소멸이라는 말을 쓰면 안 되는데 이하 둘이가 만나가 쌤쌤이 된다고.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그냥 저는 소멸한다고 말을 할 거예요. 됐습니까? 그런데 그러면 이 아들이 소멸하면 더 이상 움직일 게 없을 거잖아. 그런데 여기 지금 플러스 극이죠. 플러스 극에서 뭘 빼돌립니까, 이 아들이? 그렇죠. 움직일 수 있는 거 전자. 여기 있는 전자를 빼돌립니다. 이렇게 전자를 딱 빼돌리니까 여기 다시 뭐가 생긴다? 양공이 다시 이게 생기는 거야. 양공이 다시 생성. 그럼 생성된 양공은 또 어디로 간다고? 이쪽으로 가겠죠. 그러면 이게서는 마이너스 극이니까 이게서는 뭘 넣어줘? 그렇죠. 전자를 넣어주겠죠. 그래서 여기 새로 전자가 여기 생깁니다. 아, 전자 여기 전자가 생긴다고 이렇게. 그럼 이 전자는 또 가겠죠. 그래 또 소멸. 끊임없이 계속 이게 흐르는 겁니다. 전류가. 됐나요? 그래서 전류 방향 이쪽이고 항상 양공의 이동 방향이 전류 방향이고 자유전자 이동 방향이 반대 방향이 전류니까 이게서도 전류가 이쪽으로 흐르는 꼴이고 이게서도 전류가 이쪽으로 흐르는 꼴이니까 계속 전류가 흐른다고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계속 이게서 소멸 안 해주면, 한마디로 물이 안 빠져주면 안 되니까 계속 소멸, 계속 생성, 계속 생성, 양공 생성하는 이유 알겠죠? 자유전자를 전자를 빼가 버리니까. 됐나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해갑니까? 그래서 꾸준히 전류가 흐릅니다. 그래서 이 화살표가 뭔 뜻이냐? 요로 전류가 흐르게 한다고 요렇게. 그런데 이하가 지금 반대로 돼 있죠. 자, 여기서 해볼게요. 여기에서는 생성 소멸을 할 수가 없습니다. 자유전자가 이렇게 해가지고 플러스 들어가면 끝나. 끝. 이 소멸. 여기에 있는 것도 양공이 여기로 오면은, 양공이 오면 여기서 자유전자가 가죠. 자유전자가 여기 톡 치워지면은 여기에서 양공이 또 사라집니다. 소멸.
맞죠? 그럼 한쪽에 한쪽에 소멸했으면은 여기에서 뭘 해요? 생산을 해줘야 되는데 이하 둘이는 하나는 네거티브 하나 포지티브인데 어떻게 생성을 해준다고? 이하는 전압이라는 놈이 생성을 해줄 수가 있는데 이하는 전압이 이하들 빼가는 빼갔지 생성을 못 해준다고. 그래서 이 부분에 전류가 흐르지 않습니다. 이거 딱 다지는 한마디로 요게는 계속 움직이는데 얘는 차 한 대 차 한 대 들어 나가면 끝나는 거야. 이 전류가 안 흐른다고 보는 게 맞지. 이상 되겠습니까? 그래서 얘는 전류가 흐르지 않습니다. 결국은 화살표 방향이 전류 방향과 똑바로 안 돼 있으면은 N에서 P로는 전류가 안 흐른다는 거야. 그래서 요렇게는 전류가 흐르게, 요거는 전류를 안 흐르게 할 수 있죠. 맞죠? 됐습니까? 됐나요? 이런 걸 보고 우리가 정류작용이라고 합니다. 됐나요? 그런데 지금 요거하고 똑같은 모양으로 만드는데 이걸 틈을 약간 끼워 놔. 방식은 똑같은데 양궁이 여기까지 와. 자유전자가 여기까지 왔어. 그러면 이게 좀 가깝게 만들면은 저 정도는 뛰어넘을 수 있겠는데 하면서 톡 뛰어넘습니다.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은 우리 띠틈 요게 있는 전자가 요게 있는 양궁으로 톡 뛰어넘는 거야. 이거 앞에서 보지 않았습니까? 전자가 이게서 열로 이동하면 빛 방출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여기서도 빛 방출합니다. 여기서도 빛 방출합니다. 얼만큼? 요 틈의 차이만큼 빛을 방출하게 되겠지. 이 아이 이름이 발광다이오드입니다. 됐습니까? LED죠. 여기 LED 그림입니다. 됐습니까? 여기 LED 그림이야. 그다음에 LED는 반대로 꽂으면, 이것처럼 반대로 꽂으면 되겠나 안 되겠나? 안 된다고. 그래서 LED는 어떻게 생겼느냐? ER을 다이오드가 요렇게 생겨가지고 플라스틱 통에 이렇게 넣어놨죠. 요렇게 생겼습니다. 전구가. 한쪽은 길고 한쪽은 짧아. 됐습니까? 한쪽은 플러스, 긴 쪽은 플러스를 연결하고 짧은 쪽은 마이너스를 연결하라는 거야, 이게. 이해가나요? 요게 P형 반도체가 있겠죠. 여기가 당연히 N형 반도체가 있겠지. 오케이? 그래서 전자가 이거 위로 올라가는 거 아닙니다. <laughs> 이거 위로 올라가는 게 아니고 요렇게 뛰어넘는 거죠. 원자핵과 원자핵 사이를 이렇게, 아니 그 뭐고 띠와 띠 사이를 이렇게 뛰어넘는 거야. 됐습니까? 그래서 이 다이오드는 요 방향대로 또 안 걸어주면 불빛이 안 나와. 됐습니까? 그러면 이 틈의 간격을 조절만 우리가 할 수 있으면, 간격을 좀 좁히면 에너지가 좀 작은 에너지, 한마디로 광자가 에너지 작은 거 빨간색 계열 이런 거 넣을 수 있고, 좀 크면 우리가 이제 파란색 계열 이런 거 뽑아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띠 틈만 우리가 조절을 하면은 우리가 색깔을 낼 수 있는 LED를 만들 수가 있다 이거죠. 근데 우리가 LED는 뭐만 있으면 돼요?
빨간색, 파란색, 초록색 세 가지만 있으면 되죠. 맞죠? 그 세 가지만 있으면 되니까 이 틈을 조절해 가지고 그 세 가지만 생산해 놓으면은 그 세 개를 한 픽셀로 묶어 가지고 천연색을 다 낼 수 있는 거야, 이게. 됐습니까? 오케이. 요거하고 요거하고. 요거는 정류작용을 하는 이렇게 생겼고 이렇게 그림을 그린다. 원리는 다 알겠죠? 그래서 이제 그 그림이 이제 요 그림이지. 순방향 P형 N, 지금 양궁 열로 이동한 거 보이죠? 자유전자가 이동합니다. 그래서 둘이가 만나고 여기서 사라진다고. 오케이? 사라집니다. 요거는 양궁은 계속 이쪽으로 하고 이게서 생산을 못하니까, 요 그림 기억하셔야 됩니다. 요 생산을 못하니까 이게 좀 전류가, 아, 이거 못 흐르게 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요 그림이 아까 그 그림이에요. 됐나요? 오케이. 계속. 자, 그럼 이거는 뭐냐? 요 그림이 한번 설명해 볼게요. 회로들을 딱 꾸미고 한쪽에 P형, 한쪽에 N형을 이제 다이오드를 달고 여기 저항 하나 있어 줘야 되고, 뭐 전류기 하나 꽂았다 칩시다. 만약에 이렇게 연결이 돼 있다면, 자, 이렇게 연결돼 있, 이 직류죠, 직류. 만약에 직류를 연결하게 되면 이 플러스 마이너스 이거 흐르죠, 이렇게 이렇게 흐르죠, 이렇게 그냥 꾸준히 흐릅니다. 그래서 직류를 흐르면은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돼요. 전류를 측정하면은 이하가 일자야. 전류 I입니다. 여기 전류기에 꽂았다고 치고, 됐나요? 그런데 이 부분을 지우고 어떻게 만들 거냐, 요렇게 생긴 걸 답니다. 요거 우리 알죠? 우리 콘센트 돼지구멍, 돼지 이거 멀티탭, 요거 동글동글한 거 요거 이거 우리 플러스 마이너스 생각해서 꼽은 적 있습니까? 없죠? 이게 왜 그러냐면은 1초에 이 60Hz거든요. 60Hz. 뜻이 뭐냐면 1초에 60번 플러스 마이너스가 바뀝니다. 왔다 갔다 한다고. 전자가 왔다 갔다. 그러니까 얘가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를 1초에 60번 바꿔. 요거를. 됐습니까? 그러면 얘가 플러스 마이너스일 때는 전류가 이렇게 흐르고, 마이너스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반대면 이렇게 전류가 흐르고, 이거 1초에 60번 한다고. 그럼 원래는 어떻게 돼 있어야 되느냐? 전류가 요렇게 흘렀다, 요렇게 흘렀다, 요렇게 흘렀다, 요렇게 이렇게 돼야 된다고. 이게 이 그림이야. 전류가 이렇게 흐른다고. 됐습니까? 그런데 여기 P가 이거 다이오드를 안 꽂아놓으면 이렇게 된다고. 꽂으면 어떻게 되느냐? 다이오드를 꽂으면은 요로는 전류가 흐르는데 요로는 전류는 차단하겠죠, 얘가. 그러니까 반쪽은 전류가 안 흘러. 그래서 어떻게 되느냐? 이쪽 부분이 사라집니다. 전류가 흘렀다 안 흘렀다, 흘렀다 안 흘렀다 이렇게 반복하는 거예요. 요 그림이죠. 됐습니까? 아, 요렇게 만드는 걸 보고 우리가 정류작용이다 라고 부릅니다. 됐죠? 요거 우리가 교류라고 합니다. 교. 그러니까 이거 이렇게 건전지 그리는 거는 플러스 마이너스를 딱 정해놓은 거고, 이 교류의 요거 표시가 뭐냐? 여기 요렇게 된다는 거예요. 요거 그린 거예요. 요거. 전압이 이렇게 된다고. 됐나요? 뭐 전류해도 되고 전압해도 됩니다. 어차피 V는 IR이라서 R이 뭐 진동하면은 V도 당연히 진동할 거거든요. 오케이. 자, 그래서 지금 이 안은 발광 다이오드죠. 이름이 발광 다이오드. 오케이? 됐나요? 이걸 줄여서 LED라고 부릅니다. 자, 요거 어떤 그림인지 알겠죠? 이게 이렇게 생겼는데 그냥 이 느낌을 우리가 이게 빛 방출하면 이걸 막 모식적으로 막 외울 필요는 없거든. 됐나요? 그래서 이 사이에 아까 전에 P형과 N형 사이에 이렇게 전자가 여기서 톡 뛰 넘어가 여기서 빛 방출한다. 요걸 모식적으로 그린 거예요. 이렇게. 됐나요? 다만 이쪽 방향으로 전류를 걸어야지만 빛이 방출되고 반대로 걸면 빛이 방출 안 된다. 됐나요? 오케이? 자, 그 다음에 광다이오드가 있는데, 와, 이거는 발광은 빛을 나오게 하는 거고 광다이오드는 빛을 받아가 전류를 흐르게 한다는 거죠. 아까 전에 어떤 느낌이 있었냐? 요거는 모식적으로 안 나옵니다. 우리가 여기 전류가 플러스 마이너스면 이 전류가 흐른다 안 흐른다? 여기 N형 P형이면 흐른다 안 흐른다? 안 흐른다고 배웠단 말입니다. 맞죠? 그런데 여기에다가 뭘 하느냐? 빛을 약간 비추면은 여기서 아까 전에 뭐 때문에 안 흔들었죠? 생산이 안 되니까 생산이. 오케이? 아, 여기 비추네. 그럼 여기 빛을 비춰가지고 여기 있는 전자를 강제적으로 여기로 이동시키는 거야. 빛을 비춰가지고 들뜬 상태 만드는 거지. 그럼 이게는 전자가 생기고 얘는 다시 양공이 생기는 거야. 그래서 이 전류를 흐르게끔 하는 걸 보고 우리가 광다이오드. 그러니까 얘는 빛을 비추면 전류에 흐르게 하는 다이오드. 여기 우리 자동문 위에 빨간색 점 같은 거, 리모컨 앞에 빨간색 점 같은 거, 그게 여기 광다이오드입니다.
됐습니까? 오케이. 자, 그래서 이게 광다이오드가 있다. 뭐 우리가 주로 발광다이오드를 쓰겠지만 광다이오드 책에 있으면은 외워놓으면 됩니다.